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모하비 더마스터 신형 차량이고요. 일 열, 이 열 나파 가죽, 새들 베이지 색상, 원톤의 다이아 퀄팅 패턴, 그리고 앞, 뒤 도어 트림 다이아 퀄팅 패턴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또한 가운데 센터 콘솔까지 트리밍을 완료했고요. 저희 또 전매 특허인 모쿠션 리무진 일체형 헤드레스트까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하나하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이고요. 자, 보시면 순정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펀칭 가죽으로 다이아 퀄팅 패턴까지 넣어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버켓은 이 단 버켓을 사용했습니다. 자, 에어백 로고도, 순정 에어백 로고도 그 정 위치에다가 잘 이식을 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저희 전매 특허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나파 가죽 원톤에 바깥 라인, 파이핑 라인까지 넣고요. 안쪽 박음질 넣어서 벌어지는 거 방지하는 미싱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가운데 이 모쿠션 부분도 펀칭 가죽, 일체감 있게 펀칭 가죽에 다이아 퀄팅 패턴을 넣어서 시트와 이질감 없게끔 고급스럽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다이아 퀄팅 패턴을 시공을 했고요. 자, 안쪽 미싱, 바깥쪽 미싱해서 밖으로 벌어지는 가죽의 벌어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중, 이중으로 미싱을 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버켓 라인 또한 똑같습니다. 자, 안쪽에 미싱, 바깥쪽 미싱에서 가죽이 벌어지는 이 약간의 가죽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제 밀리거든요. 밀리는 걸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안쪽, 바깥쪽 이중 미싱 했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운데 센터 콘솔 모습이고요. 자, 바깥 라인하고 안쪽에 보시면은 다이아 퀄팅 패턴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모하비 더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 판 부분이 빠져요. 빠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다이아 퀄팅 패턴을 넣어서 포인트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새들 베이지 원톤에 이렇게 다이아 퀄팅 패턴을 넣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자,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이 열 모습이고요. 자, 이 열 뒷모습, 운전석 조수석 뒷모습이고요. 헤드레스트 또한 깔끔하게 시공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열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일 열과 동일하게 길게 뻗은 이 판 부분을 안쪽 라인까지 깔끔하게 우는 거 없이 시공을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이 도어 트림만 하더라도 차가 굉장히 살아요. 그러니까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만 차 문을 열었을 때 개방감에서 뭔가 이제 좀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자, 이 열 모습이고요. 자, 헤드레스트도 옆쪽으로 확장해서 시공을 완료했고요. 이제 마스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도 통풍 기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펀칭 가죽에 안에는 메쉬 스펀지 넣어서 쿠션감 살리고 열선 통풍이 잘 올라올 수 있게끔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등받이 부분도 바깥 라인도 안쪽 라인도 이중 미싱, 일 열과 동일하게 가죽 벌어짐을 방지하는 미싱을 처리했습니다. 가운데 팔걸이 부분도 순정하고 동일하게 앞쪽에 손잡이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자, 우는 거 없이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자, 다이아 퀄팅 패턴 또한 이 열에도 적용을 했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조석 쪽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조석 이 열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자, 동일하게 다이아 퀄팅 패턴 나파 원단 사용해서요. 안쪽까지 울지 않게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모습이고요. 이중 미싱, 이 열 헤드 확장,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 모습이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 안쪽 미싱, 바깥 미싱 꼼꼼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위에 쪽으로 좀 뻗으, 뻗으면서 밑에까지 좀 길게 뻗어 있거든요. 도어 트림이. 이 부분 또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안쪽 부분, 바깥 라인 부분, 그리고 조석 시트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 그리고 안쪽에 메모리 작업까지 다 완료했고요. 자, 에어백 로고도 순정 것도 잘 이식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사이드 쪽에 순정의 에어백이 있어요. 이 에어백 장치도 잘, 올, 잘, 잘 터질 수 있도록 나중에 사고 시에 이제 박음질 처리 또한 순정하고 똑같이 시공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석 부분이고요. 순정 기능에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펀칭 가죽에 다이아 퀄팅 패턴, 등받이도 펀칭 가죽에 다이아 퀄팅 패턴, 이 단 버켓, 그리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전체적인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모하비 더마스터 나파 가죽 새들 베이지 색상 일 열, 이 열 리무진 시트 도어 트림 작업을 했는데요. 시트가 원래는 이제 검정색 시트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어둡, 차가 좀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시트 시공을 한 후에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그리고 굉장히 차가 밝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아내가 좀 고급스러워졌다고 생각하셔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좀 높, 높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작업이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소요되는 작업이고요. 예약은 최소 사, 사에서 오 일 정도 전, 전에 이제 색깔 결정하시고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 나파 가죽 새들 베이지 원톤 다이아 패턴 일 열 이 열 도어트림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가운데 센터 콘솔까지 오늘 마무리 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예약하실 분들, 상담받으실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 후에 유튜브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더 많은 자료들이 있거든요. 상담하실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